주세연TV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스윙이라는 것은 저점 매수를 해놨으면 우리가 최고점 매도하기 위해서 홀딩해서 수익을 내야지, 중간중간에 매도치고 다시 저점 잡고 매도치고 하다 보면 내가 수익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갈 때 얘네들이 갑자기 다음날 매수 포인트 잡으려고 하는데 급등시키거나 아니면 다음날 매수하려고 하는데 점상 만들거나 이래버리면 후회가 남아요. 그래서 저점 잡아놨으면 항상 고점 매도 치기 위해서 끝까지 봐야 됩니다. 파동 나올 때까지. 이게 스윙이에요. 여기서 파동 나올 때 오늘 올렸을 때 팔고 또 내려가면 또 사야지, 이렇게 매매하다 보면 한순간에 다음날 막 VI 만들고 출발해 버리거나 상한가 만들고 막 2차 VI에서 출발하거나 호재 공시나 뉴스 때리면서 점상으로 만들고 출발해 버리면 진입을 못해요. 그래서 저점 잡아놨으면 항상 고점 매도 치기 위해서 홀딩 해야 돼요. 내 계좌가 플러스 30% 40% 났다가 지금 FSN처럼 오늘 갑자기 올렸다가 내려가니까 요게 하루에 뭐 17% 왔다 갔다 그랬죠. 근데 저점 잡아놨으면 기다려야 돼요. 이런 거 개미들한테 수익 실현 기회 주는 거잖아요. 지금 바닥 라인 박스권에서 최고점을 찍었습니다. 모든 개미들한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줬습니다. 요 구간으로, 작은 구간이죠. 이런 파동에서 요런 작은 구간에서 익절하고 타점 잡으려고 하는데 급등해 버리죠. 이런 거 음봉 내려갈 때 매수 안 하죠. 이런 데나 매수하겠죠. 급등해 버리면 따라가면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시가 16% 출발해 가지고 상한가 찍어 버렸습니다. 그러면 또 불타기 하게 돼요. 이런데. 그러면 이렇게 손실권역 오면 나중에 또 손실이 돼요. 그러면 아, 내가 진작에 여기서 매수해 가지고 30% 수익이었는데 마이너스 15% 돼서 15% 수익일 때 홀딩 해 가지고 있었으면 더 나았을 걸, 후회가 돼요. 그래서 스윙은 저점 잡고 기다려야지. 여기서 또 있다 보니까 힘들어지잖아요. 불타기에서 손실권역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요거 한번 구간 한번 볼까요? 수익 매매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서 따라 들어갔어. 손실 이만큼 만들어. 마이너스 18%야. 이거 버티겠습니까? 손절치겠죠, 일반 개미들은. 그러면 며칠 있다 보니까 또 급등하면서 상한가 비슷하게 만들어버려. 다음날 좀 올리다가 막 급등하니까 탔어. 그날 또 손실권역이야. 이런 걸 경험했기 때문에 더 손절 쳐버립니다. 근데 다음날 시가 급등 출발해서 상한가 만들어버려. 이런 매매를 하다 보면 따라가기 매매하게 돼요. 불타기 매매하게 되고, 이런 매매의 습관을 버리시라고. 그래서 스윙을 할 때는 저점을 잡고 기다려야 돼요. 파동이 나올 때까지, 목표가까지.
이런 데서 흔들리니까, 이런 데서 지나보면 아무것도 아니지만 여기서 개미들은 엄청나게 심적으로 압박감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 연연해 하면 안 됩니다. 세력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런 파동을 만들기 위해서 흔들기 과정들을 하죠. 이렇게 목표가까지 끌어올리기 위해서. 이런 데서 단기 매매하다 보면 큰 수익 못 내요. 여기서 뭐 3% 먹고, 여기서 뭐 10% 먹고, 여기서 뭐 익절해가지고 운 좋아서 20% 먹었어요. 여기 또 불타기 해가지고 5% 먹고 하면 몇 프로 됩니까? 안 되죠? 저점 잡아놨어. 그럼 여기서 홀딩해서 여기까지 먹으면 89%예요. 이런 걸 먹기 위해서 가는 거지, 20% 먹고 3% 먹고 5% 먹고 10% 먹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분할 매수도 안 되잖아요. 몰빵 하겠습니까? 내가 여기서 익절을 했어. 몰빵 하나요? 스윙 하려고 또 분할로 들어가면 비중도 우리는 다 늘려놨는데 저점 잡아서 또 이런 데는 1분할, 2분할, 3분할 이렇게 들어가다 보면 수익이 더 많이 안 나요. 그래서 매매를 할 때 수익 매매는 저점을 잡아놨으면 세력 흔들기 인고해내고 인고해내서 파동의 끝자락을 먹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런 매매를 알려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께. 인고해낸 이후에 수익률은 엄청난 기쁨으로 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